고민하고 용기가 없으니 손실은 늘어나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변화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달려라 상한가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종목은 26일 코스닥 상장 첫날 30% 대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이죠. 바로 버넥트입니다. 버넥트는 XR 솔루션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정부 및 공공기관을 비롯한 대기업의 수요를 창출하며 성장하는 회사인데, 긴 말들 거두절미하고 저희 무료방에선 31일 9시 38분 11,800원 부근에서 미리 진입을 해놨습니다. 진입한 이유 중에 하나는 상장 당시에 막대한 거래대금과 동시다발적으로 굉장히 싼 가격으로 돌아왔었죠. 하방 매물대도 거의 없다 보고 물려있는 건 600만 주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여 손절 나올 건 나왔고, 이런 상황에선 약간의 매수세만 스쳐도 상방 돌파 가능하다 판단하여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제 예상과 다름없이 지금 영상을 찍는 날짜 8월 1일 13,780원 터치해주면서 18% 정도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저희 무료 정보방 인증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무료방에선 이렇게 하루에서 길게는 3일 정도 들고 가면 수익 볼 종목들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용기가 없으니 손실은 늘어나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변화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드리겠습니다. 좋은 종목 멈추지 않고 찾아내며 수익 보고 있으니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수익을 실현하십시오. 감사합니다.